미르님들. <gasps> 이준석 대선 출마 의사. 이제 우리 둘만 남았어요. 조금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비판에 한 대표는 자신은 비상계엄을 막기 위해 노력했을 뿐이라고 반박한 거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한 대표 직무수행 의지와 별개로 친한계 장동혁, 진종오 최고위원을 포함한 선출직 최고위원 4명은 의총장에서 공개적으로 사퇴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여기에 김재원 최고위원까지 입장문을 내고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의 면죄부를 헌납했다며 최고
이준석 검색해서 이준석 기사나 볼까. 심심해요. 심심해요. 놀아주세요. 네, 정훈이에 대해서 많이 몰랐군요.
네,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더 질문 드리고 싶은데 이게 조기 대선 얘기 아까 하셨잖아요, 의원님도. 근데 내년 3월에 내가 만 40세가 된다.
이준석 젊은 대통령 잘해낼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이재명을 뽑아주세요. 어? 있기 없기 얼굴 까도 돼? 어?
아, 그런가요? 아영이 형 그때 좀 그랬죠, 좀. 술 취해 있었어요. 술도 많이 취해 있었고, 워낙 많은 분들을 만나다 보니 기억 못할 수도 있었겠죠. 춘식이 형님 방송 잘하셨나요? 저는 오늘 미친듯이 방송을 했네요. 한 번씩 클릭은 해보고 있어요, 춘식이 형님. 다른 분이랑 같이 계시던데. 네. 저 오늘 오래 안 했어요. 네. 다들 자러 갔나봐요. 이제 진짜 자는 시간인가봐요. 아까 선배 형들이랑. 아, 그렇군요. 부천 가시나요? 아, 저는 내일도 그냥 집 방송할 것 같아. 잠이나 실컷 자고 머리도 안 감았고. 아, 부천 방송 응원합니다. 화이팅! 네. 네네, 마지막을 불태우려고요, 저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아, 잠 안 오는 디는 아닌데. 아, 방송 더 하고 싶다. 집온, 알따제님. 아, 근데 잠 오긴 잠 오는데. 방송 내려놓을까? 아, 씨. 피곤해요. 아. 방송 내려놓을까? 좋은 밤 되세요. 잘까요, 그냥? 방송 망한 것 같은데. 아까 재밌었는데, 씨발.
아까 재밌었는데 어디 갔어 얘들아. 어디 갔어 얘들아. 천벌단. 재밌었다. 결국 5,000원 후원을 안 해주냐 근데. 아, 쪼잔해. 아, 눈에 계속 눈썹 찌른다. 데이비드 반가워요. 데이비드 어떻게 지냈어요? 데이비드 뭐하고 놀아요 요새? 정훈이 방송 어때요 요새? 한 잔 좋아요. 주시면 좋아요. 그렇구나. 데이비드님 반가워요. 한 번씩 놀러오세요. 미르 방송도 열려 있습니다. 미르님 같이 치킨집에서 맥주 드실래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언제요? 정훈이 형 방송 요즘 잘 못 봐서 모르겠어요. 그렇군요. 지금요? 지금 치킨집 문 다 닫았을 건데. 2시 52분이면 치킨집 문 열지가 않아요. 지금 좀 그런데요. 지금은 움직이기 싫어요. 사람은 보고 싶은데. 근데 좀 피곤해요. 데이비드 up, 데이비드 up, 데이비드 up. 청아 한 잔 먹을게요. 샷, 샷, 샷. 청아 한 잔 먹을게요. 청아 한 잔을 먹을게요.
청아 한 잔 먹을게요. 마법의 청아 한 잔 맛있게 먹겠습니다. 청아 한 잔. 청아 한 잔 먹겠습니다. 아, 감사해요. 기운 낼게요. 청아 한 잔 먹고 힘내겠습니다. 아, 맛있다. 데이비드님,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좋아요, 좋아요. 정이라는 거죠. 정, 정, 정. 방바닥에 청아가 내 놓여 있어요. 그냥 옆에 놔뒀어요. 방송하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 싫어서. 네, 데이비드님 잘 지냈죠? 게임하시고 놀고 살아요. 또 어떻게 지내시는지 또 궁금하긴 한데 천천히 얘기해 주셔도 되고 오늘 하루 일상 같은 거 얘기해 주셔도 되고 너무 고마워요. 고마워요. 미르는 열심히 새벽 소통 달려볼 거예요. 새벽에 빛나는 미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만두찐빵님 만나왔으면 재밌었으려나? 저희 집으로 오실래요, 만두찐빵님? 만두찐빵님은 남자신가요? 게이신가요? 근데 지금은 술집 다 문 닫을 시간이야. 청량리역 근처 가야지, 연아? 네, 깜짝 손님 너무 좋았어요, 데이비드님. 나 아무도 말이 없어, 왜. 다들 어디 간 거야? 미르를 버려놓고 어딜 간 거야?
어딜 간 거야? 전 오늘 샤워하고 밖에 나가려고 준비하러 이만. 방송 잘하세요, 미르형. 오늘 하루도 화이팅! 아자 아자 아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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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네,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 마음은 갈대랍니다. 엄마엄마 엄마엄마. 데이비드 못 나가게 결계쳐. 안 돼요. 데이비드님도 일상생활이 있죠. 자기만의 그런 시간들이 있고. 안 돼요. 왜 이래요. 웃지 말아요. 여자 마음은 갈대랍니다. 오줌 또 마렵다. 술 먹어서. 이뇨작용 발동했다. 저는요, 여러분, 돈 많이 벌 거예요. 오늘 방송 길게 하고 돈 존나 많이 벌 거예요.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만찐두빵님 보고 싶네요. 어디 계시나요? 만찐두빵님, 그냥 장난이에요. 근데 지금 보긴 힘든 것 같아요. 미르 피곤해요. 게스트 맞이할 힘도 없어요, 지금. 안 돼요. 왜 이래요. 잡지 말아요. 이러시면 안 돼요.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 김스타 많이 보고 있네, 지금. 이러시면 안 돼요. 이러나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그러시면 아니 돼요. 모른 척 하겠지만 좋아해요. 감사해요. 라라라라라 라라라. 영화 속에 주인공 속에. 어머, 박우식 자고 있나? 근데 200명이 봐? 이상해. 박봉곤 씨 아세요? 네, 알죠. 박봉곤 씨 왜요?
실물 어때요? 잘 모르죠. 전 실물을 본 적이 없는걸요? 근데 막 전형적인 미남상은 아니신 것 같아요. 자야 되나? 심심해요, 여러분. 말 걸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릴게요. 새벽 소통 실패인가요? 도대체 어떤 방송들을 보고 계신 거지? 주말인데 이태원요. 저 이태원에서 노는 게이 아니에요. 전 찐따 게이라서, 찐따 존무뚱 게이라서 이태원에서 놀 수가 없어요. 기윤아 안녕. 나 기현인데? 태환이 누구세요? 기윤이는 이 친구냐? 난 기현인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박아주련? 귀여운데 이제 자러 갈까? 너무 피곤하다. 잠이 올까? 잠이 올까?
잠이나 잘까? 방송 잠깐 끌까? 아, 힘들다. 씨발. 아, 오줌은 살짝 마려운데. 아, 엉덩이 닦아야 되나? 아, 너무 귀찮은데? 씨발.
여러분, 저도 이제 자야겠죠? 저도 이제 자야겠죠? 이 사람이 그 사람인가? 머리 기름. 네, 이태원은 못생기면 못 나가요. 그렇죠, 아마도. 머리 기름 노란 벽지. 내가 막 머리 기름 노란 벽지 그 사람 아이가. 내가 그 사람이다 아이가. 머리 기름 노란 벽지 그 사람이 내다. 그 사람이 냉교. 잠이 올까? 잠이 올까? 잠이 올까? 잠이 올까? 잠이 올까? 잠이 올까?